오늘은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희한한 여행을 한번 보실래요? 충남 청양에 사는 아내의 친구 딸 앞잔치 참석차 숙소가 있는 대천해수욕장으로 떠납니다. 동해에서 출발한 지 약 한 5시간 30분 정도 지나 한 7시쯤, 저녁 7시쯤 도착을 했습니다. 참 멀리도 왔습니다. 자, 여기는 충남 보령시 대천해수욕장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주변에는 저녁 노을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부부 동반이라고 알고 갔는데 여자친구 7명만 있고 남자는 나밖에 없었습니다. 살짝 당황스럽기는 했습니다만은 금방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야, 오늘 뭐 그래도 남자가 내밖에 없는데 뭐 복을 좀 받겠지? 이렇게 또 생각을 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자, 오늘 그래도 이제 내일 따님 결혼식 말씀하시죠.
한 말씀?
네.
아, 쑥스러운데.
아, 그냥 막 하세요. 그냥.
아니, 뭐 말은 딸 때문에 모였지만은 이렇게 그 계기로 해서 이렇게 모여서 수다 떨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응.
그리고 뭐 내일은 내일대로 기대도 되고, 예, 그거 너무 감사해요. 이 먼 데까지 달려와주는 친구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진짜 나한테, 예.
여기 또 이렇게 우리 혼주께서 한 말씀 하셨는데 답례 한번 해주세요. 답례.
아니, 나는 작년 4월에 우리 큰애를 보냈잖아요.
네.
딸을.
아, 그랬고요.
근데 남들은 다 서운하냐고 물어봐요. 근데 하나도 안 서운하고 오히려 지금 사위를 얻었는데 새 식구를 얻었잖아요.
그렇죠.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 키우냐고 고생했고 딸 키우냐고 고생했고.
응.
오빠 술이 떨어졌어.
맞아. 술 한 잔 좀 드려요.
고마워.
아니 손을 꼭 잡아주시네, 그죠? 아이고, 그래. 그게 친구지 뭐.
또 혜숙 씨도 기분이 좋은데? 축하 메시지 한번 주세요. 예. 인수 씨 축하 메시지 한번 주세요. 아, 그래도 안주빨입니다. 그죠? 예. 여자분들 남겨놓고 혼자 나왔습니다. 대천의 밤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노는 장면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그거 아시죠? 여자분들 뭐 남자 혼자 왔다고 말로만 예우한답시고 중간에 앉혀놓으니 저는 뭐 여기도 저기도 대화 끼어들게 하다가 그만 갔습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그 다른 남편들도 같이 먹어야 할 술을 혼자 다 퍼마셨습니다. 예, 그리고 희한한 거는요, 나 혼자밖에 안 왔는데 저녁에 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따로 방을 얻겠다고 했는데도 안 된대요. 결국은 여자 7분하고 한 집에서 잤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그 목욕을 해야 되는데 시내 한 바퀴 도니까 목욕탕이 없어요. 막 코로나 때문에 아마 그런 모양인데, 그래서 결국은 여자분들 바깥에 내보내고 혼자 샤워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쫓아내 보니까 이거는 정말 대우받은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렇죠.